잡생각 많을 때는 걷거나 생각 없이 걸어요. 오래 걷다 보면 풀려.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할까 말까 망설이면 그냥 저질러 버려요. 후회하는 것보다는 틀리면 고치면 돼요. 해보면 답이 금방 나와. 시간보다 빨라. 뭐 별거 없다는 것도 해보고 나서 알죠. 이런 오늘도 걷고 있네. 잡생각 다 지우고 하늘 바라보며 걷죠. 마음이 풀려요. 거리를 천천히 걸어 발걸음 맞춰 걸어요. 아직 모르는 길이면 그냥 걸어보면 돼요. 해보면 답이 금방 나와. 시간보다 빨라. 뭐 별거 없다는 것도 해보고 나서 알죠.
35,000원?
할까 말까 망설이면 저질러 버려요. 후회하는 것보다는
자, 오세요.
답이 금방 나와. 시간보다 빨라.
2만 원씩 가져가시라니까. 이거 우리 냉동실에 제가 잠깐 내려가서 보기가 싫어갖고 내가 손해보고 판다니까요.
알죠. 오늘도 걷고 있네. 걸어도 나가도 저 생각 다 지우고 하늘 바라보며 걷죠. 마음이 풀려요.
하나 이거 얼마요?
거기다가 순대하고 머릿속에 섞어서 10,000원짜리. 나도 완성. 네, 지금 금방 온 거라.
걸어요. 오래 걷다 보면 풀려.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할까 말까 망설이면 그냥 저질러 버려요. 후회하는 것보다는 틀리면 고치면 돼요. 해보면 답이 금방 나와. 시간보다 빨라.